술을 자주 마시는 편입니다. 관절이 빨갛게 붓고 아주 살짝만 눌러도 날카롭고 심한 통증이 있어요. 관절 부위에 살짝 눌러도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진다면 통풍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통풍은 바람이 스치기만 해도 심한 통증을 느끼는 증상 때문에 붙은 이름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통해 섭취한 단백질의 일종인 퓨린은 몸 안에서 요산으로 분해되어 소변으로 배설되어야 하는데 대사가 지연되거나 요산이 과도하게 생성되어 혈중 요산 농도가 높아지면 날카로운 요산 결정이 발관절에 쌓이면서 염증과 심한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통풍은 당뇨나 고혈압과 같은 일종의 대사성 질환으로 최근에는 사람들의 활동량이 적어지고 식단과 생활 습관으로 인한 비만이 많아지면서 통풍 발생률이 급격하게 높아지고 진단 연령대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통풍은 그 자체로도 고통스럽지만 동맥경화, 요산결석, 지방간염, 고지혈증, 고혈압, 내당능장애 및 당뇨와 동반되어 나타나므로 체중 관리, 복부 비만 관리, 음식 조절, 운동이 필요한 질환입니다. 관절염이 생기는 그 밖의 원인으로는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관절 부위에 침범하여 염증을 일으키는 급성 감염증, 건선, 출혈성 장애, 암, 심지어 염증성 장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특정 형태의 관절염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그 외로 특정 약물의 부작용으로도 관절염 및 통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관절염은 즉각적인 위험 경고 증상보다는 해당 증상을 경시하여 방치했을 때 점점 더 통증의 빈도 및 강도가 강해지며 거동이 불편해지는 등 삶의 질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비록 퇴행성 관절염 및 류마티스성 관절염은 완치는 어렵지만 조기에 진단 및 치료를 받을 경우 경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으므로 가능한 증상이 생긴 1년 이내에 병원을 방문하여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